선거에서 패배하면 모두 다 자기 책임으로 책임을 돌리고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는데,
김병욱 국민의힘 전 의원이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행정안전부 장관으로 유력 검토되고 있다는 보도 내용을 공유하면서 대선 패배 이유를 분석했다. 김 전 의원은 지난 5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대통령에 당선된 뒤 바로 당내 경쟁 후보를 쳐내고 대선 승리 1등 공신인 당대표를 욕보여서 내쫓고 입맛대로 당대표를 고르고 또 금세 잘났다며 자해난동으로 점철된 지난 3년 집권여당 국민의힘의 행태다라고 지적했다. 그는 새로 집권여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은 내부 인재를 고루 내각에 등용하고 건전한 후계 경쟁을 유도해 당과 정부의 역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한다며 인재를 키우고 동지로서 상호 존중하는 생산적이고 협력적인 조직의 민주당과 권력자 1인에게만 충성하며 나머지는 배척하는 소모적이고 비타협적 조직 국민의힘, 민주당의 배울 점은 바로 여기다 라고 진단했다.
이 책임이 없이 이걸 넘어가려고 합니까?
네.
책임질 사람들 다 져야 되고요. 다만 그 앞줄에 김문수 후보는 스스로 서실 것이다. 또 지도부도요. 뭐 그런 정신 나간 사람.
저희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 책임을 회피할 생각도 그리고 변명할 생각도.